대한민국은 그만큼 미쳐가고 있는 중이야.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좋아요. 그러고 있어. 그러니까 범죄율이 달라. 옛날하고 지금하고 항상 범죄는 있지만은 스케일이 달라. <laughs> 야, 요즘 범죄들은 애들 머리가 좋아서 거의 간첩 수준. <laughs> 그냥 흔적을 안 남겨. <laughs> 프로들이야. <laughs> 괜히 이상한 어머니 떠버리더만 잡히는 거지 안 잡아. <laughs> 야, 그래서 편하잖아 이게. 자리만 있으면 공간만 있으면 그냥 쭉 철퍼덕 앉아갖고 가는 거. <laughs> 철퍼덕 앉아가는 인생. <laughs> 아니, 그럴 수도 있지 뭐. 맨 처음에 또 의자를 또 살려고 하다가.